오늘은 마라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사골 육수를 끓여줍니다. 저희 냉동실에다가 얼려놔서 한 덩이씩 집어넣고 거기다 물을 추가할 거예요. 마라소스를 집어넣을 거예요. 소고기, 얼린 새우, 골뱅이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소고기를 투하해줍니다. 소고기 육수를 먼저 내줄 거예요. 그리고 소스를 집어넣어줄게요. 마라탕 소스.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 그냥 다 넣을게요. 3, 4인분이니까. 오, 얼얼한 향기. 벌써부터 맛있을 것 같아요. 그쵸?
맛있을 것 같네요.
이따가 간이 부족하면 이 마자오랑 화자오를 추가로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땅콩버터가 없어서 해바라기씨 버터를 한 스푼 추가해 줄 겁니다. 여기에 버터를 한 스푼 집어넣어 줄게요. 맛은 보면서 가감할 거예요. 저는 물 1리터에 땅콩버터 한 스푼 집어넣습니다. 마른 두부 그냥 다 때려 넣어도 돼. 새우를 넣어주세요. 너무 많나 이거? 면? 다 먹겠지? 오, 맛있겠다. 그리고 밑동을 살짝 잘라주세요. 나머지는 청경채를 넣습니다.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위험해.
이만큼만 넣어볼까?
그리고 골뱅이도 넣습니다.
아, 이거 반만 넣을 거 재료를.
그러게.
국물이 없구만.
국물이 많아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이걸로 해볼까요? 이거랑 두 개 사용할게요. 너무 우리가 욕심을 냈나 봐요. 근데 아마 야채들은 숨이 죽어서 조그매질 거야.
애기들이 잔뜩 오네요. 다시 애기들한테 가보겠습니다. 잘했어요. 이제 두부를 마지막으로 투하. 짠! 마라탕과 맥주. 중국 스타일로 얼음 넣어서, 아닌가? 동남아인가?
동남아 스타일.
동남아 스타일로.
짠.
짠!
야, 마라탕을 할 줄 알고?
대단하죠?
그러게 말이야. 우리 지연이는 음식 솜씨가 너무 좋아.
뭐 줄까요? 어떤 거?
난 음식 솜씨가 너무 좋아. <laughs> 지호도 잘 먹네.
여기다가 홍합살하고 라면사리 딱 넣어서 먹으면 딱 맞아.
응. 라면 사리를 마무리로 합시다.
과자만.
지율이는 혼자 과자 먹으면서 텔레비 보고, 지율이는 아주 우리 그림이는 지율이만 쳐다보니.
줄까봐. 줄까봐, 이?
지우기? 지우기 얄짤 없어.
얄짤 없어.
우리 시원 하나씩 주는데, 이?
근데 발은 준다, 발은 줘.
아니 저렇게 이제 지가 지 자유자재요.
귀여워, 가까워지자. 사랑해. 귀여워, 귀여워.